안녕하세요. WON해요 채널의 고원혜입니다. 제가 또 돌아왔습니다. <laughs> 자, 이번에는요, 이거 보이죠? 이거 다 제품이에요. 이게 무슨 제품이냐면 이제 연말도 되고 크리스마스 시즌도 되고 해서 홀리데이 컬렉션들이 전부 저에게 이렇게 도착이 됐습니다. 자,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이 자리를 통해서 이렇게 늘 물심양면 도와주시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 이렇게 연말이 되면 요거는 딱 연말에만 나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품을 사랑하고 좋아하는 마니아들은 요때를 굉장히 기다리고 노리죠. 왜냐하면 요때만 가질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해마다 다르게 아주 그 제품마다의 브랜드마다의 특색을 살려서 이렇게 홀리데이 컬렉션을 만들거든요. 저도 아직 사실 안 뜯어봤어요. 여러분들하고 같이 뜯어보려고 저도 그냥 정말 이대로 다 그냥 갖고 있어요. 지금 기대됩니다. 네. 자, 그럼 나스의 홀리데이 컬렉션부터 열어볼게요. 먼저 지퍼가 앞뒤로 있는데 나 뒤에 거 먼저. 세상에, 어떻게 어떻게, 대박 대박. 세상에 웬일이야. 짠. 자, 얘는 립 펜슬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아이도 립 펜슬? 열어봐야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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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자. 섀도우? 얘 뭐야? 얘 뭐지? 파우더인가? 어머, 어떻게 여는 거니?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섀도우를 여기다 담았어요. 세상에 섀도우를 담았고, 또 있어, 또 있어. 얘도 립 난리 났어요. 얘도 립. 난리 났어. 나 빨리빨리 하고 빨리빨리 열어봐야지. 어머, 이 가방 들고 어디 갈까? 앞에는 열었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여기 밑이 이렇게 넓어가지고 이 가방만으로도 파우치로도 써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핸들이 되는데요? 재밌다. 오케이. 어떡해, 이 센스. 세상에, 너무 예뻐요, 파우치. 세상에, 오핀. 왜 오핀이었을까? 이거 이유가 있나?
펑키. 그래서 그렇구나. 그래서 피어싱을 코에도 하고 다 이렇게 한 거가 이게 피어싱을 표현했나 봐요. 그쵸? 자유분방함. 그랬구나. 내가 늘 잘 사용하는 펜슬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사실 제품은 기존에 쓰던 제품들일 수도 있어요. 간혹 이제 홀리데이 컬렉션에 맞춰서 컬러를 다양하게 쓰기는 하지만은 이런 제품들은 사실 기존에 쓰던 제품들이거든요. 그런데 패킹이 남다른 거죠. 이 파우치 어쩔 거야. 너무 예쁘지 않아? 대박. 너무 예쁘다. 세상에, 얘 봐봐. 정말 이 나스 아저씨는, 나는 정말 이 아저씨를 너무 존경할 수밖에 없어요. 이 감성 어떡할 거야. 얘 봐. 제가 쭉 보니까는 이번 시즌에 나스의 홀리데이 컬렉션의 리미티드는 요 아이일 것 같아요. 요 아이인데, 자, 요 아이는 지금 요 섀도우에서도 약간의 그 수정을 깎아 놓은 듯한 그런 느낌의 굉장히 클래식한 느낌을 지금 갖고 있어요. 여기 표면에도 이렇게 되어 있고, 근데 심지어 립스틱에까지 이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정말 대박이다. 정말 클래식은 영원하고 가장 정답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아이 두 아이의 발색이 어떤지 한번 제가 볼게요. 이 아이 너무 궁금하시죠? 정말 이런 컬러가 나와요. 근데 지금 제가 진하게 발라서 이 컬러지, 이 아이를 조금 섞어서 핑크나 요런 데다 섞으면은 굉장히 다양한 색상이 나올 것 같아요. 얘 마음에 들어요. 저는 요런 컬러를 가지고 많이 섞어 쓰거든요. 레드하고 섞어도 괜찮고요. 레드랑 섞으면 약간 와인빛이 나오고요. 핑크 계열하고 섞으면은 약간 보랏빛 핑크가 돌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섞어 쓰시면 재밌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이런 아이는 정말 어느 피부든 어느 지금 계절에 딱인 것 같아요. 조금 차분해 보이면서 지적이어 보이고 클래식해 보이고. 저는 얘를 그냥도 바르고 싶은데 한번 발라보고 싶은데요. 자, 입술에다 표현했을 때는 이렇게 무서운 컬러가 아니에요.
원장님 버건디 빛이 바르시죠?
약간 보랏빛이 나는 버건디? 좋은데요? 저같이 약간 거무잡잡한 피부에 더 <laughs> 섹시해 보일 수 있어요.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이 아이를 하얗 조금 밝게 표현을 해주고 싶으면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얘를 이렇게 하고 얘를 섞어 볼게요. 그러면 이런 <gasps> 너무 이쁜 색 나오지 않아? 이거 진달래 핑크거든요. 이런 진달래 핑크가 나와요. 이렇게 섞어 쓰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조금 더 진한 진달래를 만들고 싶다. 그러면 조금 더 섞고, 이렇게 좀 마음껏 좀 블렌딩을 이렇게 섞어서 하면은 재밌을 것 같은데요. 너무 재밌어요. 근데 얘랑 얘랑은 섞으면 안 되는 게 같이 다운된 컬러라서 탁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여기다 레드하고 한번 섞어 볼게요. 좀 더 정말 더 가을색이 나와요. 벽돌 색깔. 벽돌색이 나와요. 그러면서 더 예쁜 컬러가 나왔죠? 레드랑 섞었어요. 그러니까는 이 아이는 레드 계열하고 섞으시고요. 이 아이는 핑크 계열하고 섞으시면은 립스틱을 한 네다섯 가지는 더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새로운 컬러를. 재밌다. 저는 그러면 여기서 나 요거랑 요거 픽할래요. 그러면 다음에 또 원하시는 거 있으면 제가 달려가겠습니다.